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을 하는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말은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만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고 다니던 생쥐들이여, 너희보다 더 나은 지옥 자식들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얼른 씻으라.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니라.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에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얼른 씻으라. 그 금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니라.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매화와 김치의 씨를 버리는데 율법에서 중앙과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반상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확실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꾸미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하는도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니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우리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아들 사가랴의 귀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하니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와 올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삼 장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면서 묵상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제 공생애에 예루살렘 도성에 입성하심으로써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끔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가운데 비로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어제는 그 사두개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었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외식을 통해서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행함이 있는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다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화 있을진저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오는데 몇 번 나왔을까요? 일곱 번 나왔습니다. 화 있을진저, 일곱 번이라는 그런 의도적인 말은 사실 완벽한 그런 모습이 그들에게 그들은 화가 임하여질 것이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일곱 번 반복함으로써 완전한 진노가 그들에게 주어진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외식이라는 그 말 가운데 우리는 종종 말로는 열심히 믿음을 이야기하지만 외적으로 보여지는 것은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을 외식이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제자들을 통해서 외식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안동에 가면 하회탈 여러분 기억하시죠? 하회탈은 항상 어떤 사람이 있어도 그의 얼굴은 항상 웃는 얼굴입니다. 왜냐하면 그 탈이 항상 그 웃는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탈을 쓰고 있으면 그 안에서 어떤 표정을 지어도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웃는 얼굴의 모습이 탈을 쓰고 있는 그런 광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외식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는데, 외식이라는 것은 바로 이렇게 어떤 연예인이 가면을 쓰고 행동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이 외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종교 지도자라 할지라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사두개인들, 사실 사두개인들은 성전 중심적 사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바리새인들은 철저히 율법을 지켜야지만 그들의 천국에 임한다라고 믿었던 그런 그룹이었습니다. 두 개의 계열입니다. 하나는 바리새파 사람들이고 하나는 사두개파 사람들입니다. 교회 안에, 성전 안에 이렇게 성전 중심적 삶을 사느냐, 율법을 지키느냐라는 그런 논쟁을 가지고 자기들끼리 되게 많이 싸움을 했던 그런 계열이 사두개파와 바리새파였습니다. 그런데 그 두 그룹이 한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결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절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식을 통해서는 하나 될 수 없는 그런 두 개의 계열인데, 예수님을 죽이는 데는 하나가 되어져서 바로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애쓰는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절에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모세의 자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구약을 대표하고 율법을 대표하는 그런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실질, 실질적으로 예수님 당시에 모세의 의자가 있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은 모세의 의자가 있고 모세의 그 의자를 통해서 율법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자리에는 대제사장과 그리고 바리새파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이 그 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전하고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너희들은 이 율법을 지켜 나아감으로써 너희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임하는 것이 온전한 삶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던 것이지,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율법을 지키기만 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런 나라에 임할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파 사람들은 여전히 모세의 율법과 모세의 의자에 앉은 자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외적인 그런 모습을 통해서만이 율법을 지키고 성전 가운데 올라와서 제사를 지낼 때 모든 죄가 용서받는다라고 믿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 자리에 앉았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올라갔다라는 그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와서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빈 자리를 준비하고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시작이어야 합니다. 주객이 주인과 객이 전도되거나 바뀌어서는 안 되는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이 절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모든 사람들에게 행위를, 율법을 지켜 나아가는 것을 보이고자, 그리고 너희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선생이나 랍비라는 그런 말을 듣는 것을 좋아하지 말고 그들을 섬긴 자가 되어졌을 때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비로소 화 있을진저라는 단어를 이제 비로소 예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는 분명히 임박한 진노가 그들 가운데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먼저 선포하십니다. 너희들에겐 화가 있어. 너희들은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의 자리에 있지만 율법을 먼저 익히고 배움을 통하여서 너희들의 의가 있다라고 말하지만 너희들은 그 율법을 지키는 것만으로 진정한 의인이 될 수 없어. 진정한 의인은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모습이 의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예수님의 의로운 피를 이야기함으로써 삼십오 절에 삼십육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너희에게 임박한 진노가 임하여 질 건데 너희들은 결단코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 있습니다. 그들은 눈먼 자이고 맹인이고 심지어는 사람들을 온전한 사람으로 보지 못하고 물건으로 취급하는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혹시 여러분 손절이라는 단어 아십니까? 어떤 의미죠? 손절이?
관계를 단절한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게 요즘 들어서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원래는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인간관계에 있어서 모든 것을 끊어낼 때 절교한다, 그리고 단절한다라는 말을 참 많이 썼는데 요즘 들어와서 손절이라는 단어를 좀 쓰고 있습니다. 사실 손절은 인간에게 쓰는 <clears throat> 그런 용어가 아닙니다. 손절이라는 단어는 주식 상장에 있어서 내가 그 주식에 손해를 볼 때, 손해를 보는 그 주식을 가지고 있었을 때 더 이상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그 주식을 내다 파는 것을 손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불과 몇 년 전에 참 이슈가 됐던 단어 가운데 이십 년 된 친한 친구를 손절한다라는 그 메시지를 에스엔에스에 올려놓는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손절이라는 단어를 분명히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 된 친한 친구를 손절한다. 나에게 더 이상 유익이 이십 년 동안 관계를 맺어왔지만 그 친구가 내게 유익을 주지 않기 때문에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갖다 팔듯이 더 이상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그 주식을 갖다 팔듯이 그 친구를 끊어내겠다라는 말을 바로 이십 년 된 친한 친구를 손절한다라는 단어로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을 인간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돈으로 보는 그런 모습이 바로 그 단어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손절이라는 단어는 사실 인간의 어떤 모든 자존감이나 정체성을 깨버리는 그런 단어이기도 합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지금 맹인들의 모습을 가지고 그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있지만 진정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 지어진 피조물을 손절하는 그 모습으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인간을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지은 바 되어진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의 도구로 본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시대에 물질이 만능주의가 되어져 있고 물질이 하나님보다 더 큰 어떤 위치 가운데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습 가운데 사람을 손절한다라는 것은 더 이상 내게 유익, 물질적 유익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들을 끊어내겠다라는 그런 단어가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증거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은 하나님의 창조의 모든 것을 흔들어 버리는 그런 단어이기도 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사두개인들이 성도들을 향하여 천국의 앞길을 막고 천국에 들어가고자 하지만 그들은 천국 문 앞에서 성도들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마귀의 존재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는 것은 더 이상 인간을 인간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도구로 보고 하나의 어떤 자기의 유익물로 보기 때문에 지도자로서 리더로서 세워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사람들을 향하여 그렇게 행동하고 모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일곱 번 반복합니다. 화 있을진저. 우리가 그 화를 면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우리의 외식이라는 가면을 벗어버리고 믿음의 증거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일곱 번 말씀하셨던 그 모든 것은 외식을 벗어버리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는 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도회를 할 때마다 항상 제가 하는 말이 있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낮아지심과 높아지심, 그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이야기하면 승기와 승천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신앙 고백을 통해서 지극히 낮아지신 예수님을 내가 믿고 그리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내가 믿기에 나의 영혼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라는 것이 사도신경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천국에 올라갈 수 있, 있을까요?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었, 믿었을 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라고 사도신경을 통해서 여러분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맹인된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의 모습으로 외식을 벗어버리고 겸손한 자가 되어졌을 때 이 세상에서는 낮아지겠지만 결국은 우리 영혼이 천국에 올라가는 그런 승천, 높아짐의 모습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믿음의 고백을 간직하고 믿음을 보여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오늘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다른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전한다라고 다시 한번 읽어 나아감으로써 외식하는 모습이 있다면, 가면을 쓰는 모습이 있다면 철저히 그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고 겸손한 자가 되어졌을 때, 그리고 우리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말씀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를 먼저 알았다라고 해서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철저히 먼저 섬겨주고 낮아짐의 모습으로 나아갈 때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고 보여줄 때 진정한 천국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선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손절이라는 그런 물질적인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그런 최고의 걸작품을 마주 대하는 그런 모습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이웃을 대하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존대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통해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성도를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데 과연 천국의 내 집이, 천국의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암암리에 알게 모르게 손절이라는 단어처럼 사람을 물질로 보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가치로, 하나님의 통치 원리로 세상을 바라보며 이웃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에 의로운 피를 흘려주셨고 그 피를 믿고 따를 때만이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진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다시금 임박한 고통과 심판, 진노를 다시 한번 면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외식을 온전히 벗어버릴 때 진정으로 우리가 고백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서 낮아짐을 통하여 천국의 소망을 우리 마음속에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외식하는 모습을 통하여 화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외식을 벗어버리고 겸손한 성도가 되어짐으로 온전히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써 하나님, 다시 우리가 불러드렸던 찬송의 가사처럼 항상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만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일어날 수 있는 은혜가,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항상 고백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시간을 말씀을 통해서 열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인생의 시간들을 하나님을 향하여 사용하게 하시고 그 사용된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차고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